네, 여기는 마린 수산의 굴입니다. 네, 굴철이 와서 요즘에 굴을 예, 많이 예, 먹게 되네요. 저번에 음, 어, 대굴로 전하려고 대굴로 주문해서 전이랑 예, 국이랑 해서 맛있게 예, 잘 해먹었고 다 먹고 또 주문을 드려 음, 또 비- 언제 또 주문해야 되는데 했더니 사장님께서 이번에 또 대굴로 이렇게 세일 판매해 주셔서 또 예, 대굴로 갖고 왔습니다. 어, 일단은 대굴은 커서 먹음직스럽고 예, 국을 끓이고 전을 해도 그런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해먹고 이번에도 예, 대굴로 이렇게 시켜서 와서 음, 왔는데 이렇게 이번에도 국이랑 예, 또 초장에도 찍어 먹고 국도 끓여 먹고 해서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굴이라서 이렇게 엄청 크고 저번에 숟가락을 올려봤더니 꽉 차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사장님 항상 언제나 이렇게 싱싱한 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, 이번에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많이 판매하세요. 감사합니다.